안녕하세요. 홈생홈사 전원주택TV 마팀장 김은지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여주시 북내면 주암리에 위치한 세련된 디자인과 탁 트인 막힘없는 전망을 갖춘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서울에서도 오가기 좋은 IC가 자차 1분 거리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실거주용은 물론 세컨하우스로도 추천드리고요. 총 토지 157평, 알땅 130평, 건축면적 27평에 분양가는 3억 9천만 원입니다. 자연과 함께 어우러진 삶을 꿈꾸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매물 꼭 눈여겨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생홈사.
어제 소개해드린 2층 집에 이어서 오늘은 같은 단지 내 단층 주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동여주 IC에서 자차 1분 거리로 서울에서도 1시간 이내 도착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세컨하우스나 주말주택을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자연 속 힐링과 뛰어난 접근성을 모두 갖춘 집을 원하신다면 눈여겨보셔야 할 곳입니다. 이 집은 단지 진입로 바로 앞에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건 개비온 블록으로 마감된 보강토인데요. 딱딱한 콘크리트 대신 자연스러운 석재 느낌으로 정리돼서 고급스럽고 안정감 있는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주차 공간도 단순히 콘크리트로 마감된 것이 아니라 디테일을 살린 마감 덕분에 외관 전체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정원에는 잘 다듬어진 조경수들이 식재되어 있어서 잔디와 어우러진 전경이 참 아름답습니다. 집 좌측엔 작은 텃밭 공간이 있어서 직접 채소를 기르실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옆에 있는 view가 좋아서 조용히 차 한잔 즐길 수 있는 프라이빗한 휴식 공간으로 바꾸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어요. 주방으로 연결된 공간은 다용도실로 시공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생활 방식에 따라 유연하게 바꿔서 활용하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 집은 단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모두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실용적인 구조인데요. 외벽은 화이트 세라믹 siding에 우드 포인트로 디자인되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되었습니다. 전면 포치 공간은 이미 가설 건축물 신고까지 완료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법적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요. 천장재는 채광을 유지하면서 햇볕을 부드럽게 걸러주는 재질로 시공돼서 실내를 어둡게 만들지 않고 포치 자체가 아늑한 휴식 공간이 됩니다. 단순히 비를 피하는 공간을 넘어서 이 집에 들어가기 전 한 템포 쉬는 여유를 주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비가 오는 날에는 잠시 우산을 털면서 숨 고르기에 좋고, 해가 좋은 날에는 의자와 테이블을 놓고 햇살을 즐기기에도 충분한 깊이감이 있습니다. 계절에 구애 없이 활용도 좋은 그런 공간입니다.
깔끔하고 따뜻한 느낌의 전실을 반겨주는데요. 화이트 톤과 우드 포인트가 조화를 이루고 선반과 거울, 조명이 어우러져서 감성적인 첫인상을 선사합니다.
벤치는 겉으로는 단정한 선 하나 같지만 신발을 신거나 벗을 때의 작은 불편함을 덜어주는 섬세한 배려가 담긴 공간입니다. 무릎을 꿇지 않아도 되고 가방을 옆에 둘 수도 있고요. 아이들이나 어르신이 있는 집이라면 그 가치가 더욱 크게 느껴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손잡이는 기성품이 아니라 공장에 직접 의뢰하여 도장이 아닌 발색 공정까지 마친 제품이라고 합니다. 전실에서 들어오시자마자 이런 예쁜 포인트 공간이 있는데요. 단순한 장식이 아닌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는 작은 감성의 중심으로 느껴집니다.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가 집안의 감도를 높여주고 감성적인 거실 사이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중문에서 좌측으로 들어오면 탁 트인 천장고와 함께 거실과 주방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구조가 펼쳐지는데요. 거실은 미니멀한 분위기 속에서도 여유가 느껴지는 공간으로 큰 창 너머로는 잔디 마당과 포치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정원으로 오가시기 편리한 구조입니다.
가장 높은 구간은 4.1m나 되고요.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주방 층고조차도 2.8m가 되기 때문에 거실 주방 할 것 없이 굉장히 높은 층고를 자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쪽에는 픽스창을 내주어서 햇볕이 더 많이 풍부하게 들어오도록 해주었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LX 하우시스 제품을 사용해 주셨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남서 방향입니다.
주방은 전체가 화이트 톤으로 구성된 정돈된 느낌이 강하고요. 무엇보다도 고급 세라믹 상판이 적용된 아일랜드 식탁이 돋보이는데요. 생활 스크래치에도 강한 자재고 실용성과 감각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만족시켜줍니다.
아일랜드 식탁 아래에는 홈이 파여져 있기 때문에 앉으실 때 무릎이 닿지 않아서 편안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너무 밖으로 튀어나오면 무릎이 닿아서 식사하실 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그런 부분도 해소해 주셨습니다. 반대편 식탁에도 홈이 파여져 있어서 이쪽에다가 의자를 두시고 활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식탁 밑에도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도록 수납 공간까지 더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충전도 가능하도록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충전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문을 열면 아까 밖에서 설명드렸던 공간이 나옵니다.
보통 3억대 이런 주방은 사실 쉽지가 않은데 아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마감해 주셨어요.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세라믹 상판으로 커버까지 마감해 주셨는데요. 손님이 갑자기 오셨을 때 우리 막 설거지거리 보여주고 싶지 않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지저분함 없이 조리 공간처럼 활용하실 수도 있고 도마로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냉장고 옆에는 워시타워가 들어갈 수 있도록 배선까지 준비되어 있고, 김치냉장고를 두실 경우에는 이 공간에 배치하시고 추후에 설치해드릴 다용도실을 세탁 공간으로 분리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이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이 키 큰 장 안에 문을 열어보니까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보일러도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해 주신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밥솥 놓는 공간, 광파오븐 렌지 놓는 공간 마감되어 있었습니다.
안방으로 향하는 문은 벽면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히든 도어로 심플한 외관을 유지하면서도 손잡이를 따로 달아들여서 사용성까지 고려했습니다. 안방은 tone on tone의 차분한 컬러로 안정감 있게 꾸며졌고요.
붙박이장은 처음 설계할 때부터 안쪽으로 넣을 수 있게끔 맞춤으로 제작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붙박이장이 밖으로 튀어나온 공간이 없고 마치 한 벽면처럼 이어지게끔 연출하신 것 같습니다.
시야가 트인 창 덕분에 아침 햇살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여기에는 안방 욕실도 있었는데요. 작지만 샤워 부스와 환기창까지 갖춰진 알찬 구성으로 불필요한 요소 없이 꼭 필요한 것들만 담아낸 실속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두 개의 방과 욕실 보여드릴 텐데요. 그 전에 중문 옆 벽면 코너에는 간접 조명이 비추는 아트 선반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디자인 소품 하나만 올려두어도 집 전체의 분위기가 한층 따뜻해집니다. 공용욕실 공간인데요. 역시 반투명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을 분리해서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벽 선반과 수납장까지 꼼꼼히 구성되어 있어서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남은 두 개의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방 입구들도 히든 도어 스타일로 마감되어 집 전체가 정돈되고 차분한 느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각 방은 모두 붙박이장이 기본적으로 제공되었고요. 두 방향 창으로 채광과 환기도 우수합니다. 조명은 리모컨으로 밝기 조절도 되고 on off가 가능해요. 사용 목적에 따라 분위기를 손쉽게 바꿀 수 있고요. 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불을 껐다 켰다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곳이 세 번째 방인데요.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었고요. 각 방마다 개별 보일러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계절과 상황에 맞게 실내 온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도 있었습니다.
단순히 마감이 좋다거나 인테리어가 예쁘다는 걸 넘어서서 매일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집이 아닌가 싶습니다. 단층으로 알차게 나온 이 집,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를 문의 주시고요. 다음 현장도 빠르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따뜻한 집 이야기 나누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